강원도 일 차 산행입니다. 오늘은 천오백 고지 신기한 약초들 보는 걸로 한번 산행을 잡아봤습니다. 아, 좋다. 속새도 많고 저 밑에는 정말 귀한데 속새. 이거는 가래나물 데쳐서 먹으면 맛있답니다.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다음 기회에. 꽃도 보라색 이쁘고 비가 오니까 좋네. 다 물소리. 동이나물. 아, 꽃은 이쁜데 곰취하고 다릅니다. 곰취하고 달리 보시면 꽃이 노랗고 개울가 이런 데 좀 피고 있는데 동이나물, 꽃은 이쁘다. 독초가 꽃은 이뻐. 장미의 가시가 있듯이 눈쟁이냉입니다. 이게 지금 꽃이 피고 나면 매운맛이 다 사라지고 그런데 꽃은 참 이쁘다. 꽃 피기 전에 매우 매콤한 물김치 담으면 맛있습니다. 눈쟁이냉이. 어우, 맞네. 꽃도 이쁘다. 오, 풀솜대 군락지.
그러니까 이게 모자라네. 이걸 연하게 딴 건데.
풀솜대.
나물 이 파란 게 다 풀솜대.
단맛 난다는 풀솜대. 풀솜대 이름이 뭐 뭐 있죠?
지장나물도 있고,
지장나물.
저기 뭐야, 이밤나물이라고도.
아, 이밤나물 맞아. 이밤나물. 요 밥대가리처럼 생겼다 해서 이밤나물. 이 맛있는 풀솜대가 군락을 이루고 있네. 지장나물 속에 이게 갑자기 눈개승마, 얼레지. 아, 얼레지 이쁘다. 와우, 풀솜대가 정말 많네. 맛있겠다. 좀 뜯어가겠습니다.
눈개승마, 참나물, 고기맛, 인삼맛, 하나는 뭐지?
구름맛.
아, 두릅맛. 세 가지 맛이 난다 하는 삼나물, 눈개승마. 아, 여기는 지금 천사백오십 고지 연하네. 이거는 먹어도 되겠네. 한번 맛을 보자. 인, 인삼맛은 나는데 고기 맛은 안 나는데. 어써. 눈개승마. 아, 당귀도 오늘 또 찾았습니다. 당귀, 산당귀, 산당귀. 풀솜대 귀하다도 뭐 흔하네. 풀솜대, 당귀. 아, 이제 병풍치만 좀 많이 뜯으면 되겠습니다. 병풍취, 산당귀. 아, 음, 향진하다. 산당귀. 산나물의 여왕이라는 병풍취. 맛있습니다. 부드럽고. 진짜 병풍만 하네.
개념이 제일
여기서 밥 먹을 줄 알았으면 따고 올걸.
야, 천오백 고지에서 묵는 자연밥상.
아, 예.
쌈장하고 밥 만들고 오면 되네.
늦은 점심이 되겠습니다.
와, 지금 몇 시야?
곰치?
두 시 반 정도
네요?
두 시
아,
됐어요.
반.
있구나.
예, 곰치도 좀 따와갖고.
어, 근데 그 탄이는 뭐 먹여?
예?
밥 먹은다고 한 것 같은데, 아까.
탄이.
나중에, 걔는 입이 짧아갖고,